안녕하세요. 저는 클라쎄 독일어 학원의 박민숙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독일에서 Deutsch als Fremdsprache, 그러니까 독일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독일어를 가르칠지를 공부했고요. 또한 언어학을 공부했습니다. 어, 그렇게 석사를 공부한 후에는 라틴어와 그리스어를 공부했고요.
와우.
공부를 마친 후에는 어, 독일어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독일에 살고 있는 외국인 초등학생, 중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어학 캠프에서 독일어 교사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또 독일에는 난민을 통합시키기 위한 통합 과정이 있는데요. 그 과정 중 중요한 게 또한 독일어 교육입니다. 어, 그래서 난민들에게 독일어를 가르치는 일도 했습니다. 어, 한국에 와서도 계속해서 독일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클라쎄 독일어 학원에서 어, 회화와 그 다음에 각종 어학시험 준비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독일에서 스스로 독일어를 공부를 하고 또 한국에서 독일어를 가르치면서 어떻게 하면 학생들에게 효과적으로 또한 독일에 갔었을 때 정말 독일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독일어를 가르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예, 독일어 학원을 차리게 되었고요. 그래서 제 나름의 어, 효과적인 독일어 학습을 위한 커리큘럼을 연구를 했고 그 커리큘럼대로 학생들에게 재밌고 쉽게 독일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예, 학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일단 한국에서 독일어를 공부를 할 때는 어, 이게 계속 연결되지 않으니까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외국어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실생활에서 듣고 그거를 따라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한국에서 공부를 하는 경우에는 어, 그런 점에서 좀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저희 클라쎄 독일어 학원에서는 수업 시간에 단순히 문법을 전달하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날 배운 거를 반복해서 얘기하고 또 그날 배운 걸 다음날 수업 때 대화를 통해서 또 다시 한번 학생들이 듣고 말할 수 있게끔 계속해서 반복을 할 수 있게끔 신경을 써서 예, 학생들이 배운 걸 잊지 않고 적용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게 예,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독일어를 배울 때 가장 힘들었었던 것은 어, 일단 독일어가 한국어하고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도, 어, 외국어 공부를 할 때 이게 한국말로 뭐지? 라는 질문을 말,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저는 그거보다는 독일 사람들은 이런 표현을 어떻게 표현할까? 그래서 학생들한테 수업을 할 때에도 아, 이게 한국말로 뭐다 라고 가르쳐 주기보다는 어떤 단어나 표현들이 어떤 상황에서 쓰이는지 예, 그걸 이해할 수 있게끔 많이 설명하는 편이에요.
어, 독일어를 배우는 이유가 뭔지, 목적이 뭔지에 따라서 학습 방법은 바뀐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요즘은 많은 분들이 여행이나 취업이나 유학이나 독일의 생활을 위해서 독일어를 배우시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예, 저는 인강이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경우에는 독일어를 회화를 위한 독일어를 배우기 때문에 의사소통을 위한 독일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독일어로 듣고 독일어로 말하는 게 중요한데 인강 같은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듣는 수업이 되다 보니 회화를 위한 외국어 습득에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인강으로 했을 경우에는 발음 같은 경우는 교정받을 수가 없고 또 내 발음이 제대로 된 발음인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학원에서 선생님과 같이 수업을 할 때에는 예, 그때그때 틀릴 때마다 교정을 해주시기 때문에 예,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제가 가장 듣기 싫은 말 중에 뭐가 있냐면, 아, 독일어 한국에서 배운 거 다 소용없어. 어차피 독일 가면 다시 해야 돼. 그런데 한국에서 돈과 시간을 투자했는데 한국에서 배운 게 독일 갔을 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건 너무 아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클라스에서 독일어를 배운 학생들이 독일에 가서 아, 선생님, 클라스에서 배웠던 독일어가 정말로 많이 도움이 됐어요 라는 말을 들을 때 가장 기쁘거든요. 그래서 클라스에서 독일어를 배우시고 독일에 갔거나 또는 그 밖의 이유, 뭐 학업이라든가 시험을 봤을 때 아, 정말 클라스에서 배운 게 도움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그냥 배운 게 아니라 정말 독일에 갔었을 때 써먹을 수 있는 독일어, 그리고 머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예, 저희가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말하기 연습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 연습을 통해서 이해한 거를 입 밖으로 낼 수 있고 또 독일 사람과 독일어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독일어를 전달을 하는 게 저희 클라쎄 독일어 학원의 목표입니다. 특히 클라쎄 독일어 학원에서는 모든 수업이 회화 중심으로 되는데요. 독일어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첫날부터 독일어를 듣고 독일어로 그것에 대해서 대답하고 반응함으로써 예, 독일어에 대해 익숙해질 수 있도록 수업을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일단 저는 독일어를 공부하지 못한 상태에서 독일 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고요. 독일어가 안 되다 보니까 사람들도 못 사귀고 그리고 독일 생활할 때 굉장히 자신감을 잃고 위축되는 게 굉장히 많았었어요. 어, 그래서 좀 준비를 많이 해갔으면 좋겠고 또 한국에서 예, 최대한 어학 준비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또 의외로 독일 가면 다 돼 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는데요. 독일 막상 갔었을 때 독일에서 진행되는 독일어 수업을 많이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학의 장벽에 부딪히다 보니까 예, 유학까지 포기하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그런 문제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되도록 한국에서 많이 준비하시고, 아, 정말 이 언어가 나한테 맞는 언어인가, 이 언어로 내가 어, 공부까지 할 수 있고 직장생활까지 할 수 있는가, 또 한번 예, 알아볼 수 있는 과정이 될 수 있잖아요. 한국에서 독일어를 배우면.
그 다음에 최소한 독일 갔었을 때 내가 기본적인 생활은 나 스스로 독일어로 해결할 수 있을 정도의 독일어 능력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항상 클라쎄가 여러분을 도와드릴 겁니다. Wissen ist nicht können. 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클라쎄에서는 아는 독일어가 아니라 할 수 있는 독일어를 여러분께 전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독일어를 어디서 배우실까 고민하신 분들 클라쎄로 오세요. 클라쎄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